네, 기타큐슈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
돌아보자. 이렇게 쭉 가면 시장이야, 오빠.
한가시장이었나?
탄가시장.
시장 근처에 밥집이 없을 리가 없는데? 저기 성 보인다.
어머! 여기 진짜 그냥 조금만 걸으면 뭐가 있네.
거의 강제 주입 당했네. <laughs> 조금만 움직이면 다 있네, 여기는.
오, 좋네.
와, 멋있다. 진짜 멋있다. 기타큐슈가 진짜 조그맣구나.
그러니까.
숙소 무료 취소 안 되나, 2일? 여기 뭐 볼 게 없는데, 이제?
근데 여기는 진짜 짧게 여행 갔다가 시간 없는 사람들도 놀러 오기 좋겠다.
아니야, 여기 하루만 와도 돼.
<laughs>
밤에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낮에 본 바로는 별로 볼 게 없어.
어.
여러분, 기타큐슈는 하루면 충분합니다. 딱 1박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여기는. 그러니까 계획이 없으면 안 되는 거야. 계획적으로 살아야지 사람이. 계획 없이 다니니까 이런 사태가 생기는 거 아니야.
아니 왜? 와, 계획 없는 사람이 나한테 뭐라고 하네?
어느 정도 계획은 필요해, 인간에게. 그냥 아무 대책 없이 오면 어떡해.
혼난다, 혼나. 진짜 근데 대책 없이 오긴 했어.
완전 노잼 도시네 여기 진짜. 아, 개노잼이야.
<laughs> 어떡해.
사람이 말이야, 계획을 갖고 살아야지. 대전보다 더 노잼이네 여긴. 대전은 성심당이라도 있지. 여러분, 기타큐슈는 1박이면 충분합니다. 4박을 해 무슨 여기서. 기타큐슈 다 봤어. 이제 여기서 바로 귀국해도 돼 지금. 여기 뭐 실버타운보다 할 게 없어. 개미만 봐도 재밌는 동네. 할 게 너무 없어서. C8 재미도 없고 이거.
미안해. 그건 내가 잘못했어.
<laughs> 너는 왜 기타큐슈로 가자고?
가만히.
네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
아니야, 그냥 별 생각 없었어.
뭐 별 생각이 없어. 기타큐슈 가자 그랬으면 이유가 있어야지.
진짜. 아니, 아무 이유가 없었어, 진짜로. 그냥 조금 따뜻한 데 가자.
아, 뭐 왔더니 뭐 족도 없고 아무것도.
미안해, 오빠. <laughs> 잘못했어.
<laughs> 아씨, 진짜.
싸우지 말자. 화내지 말어. 내가 잘못했다. 아, 왜? 나 그래도 재밌었다고.
재밌었으면 됐어. 어떻게 여행이 다 재밌을 수 있어.
나.
재미없는 여행도 있는 거지. 사람이 항상 좋을 순 없어. 족같은 날도 있는 거야. <laughs> 기타큐슈는 오지 마세요.
<laughs> 아, 왜 그래?
<laughs> 택시 잡아. 아씨.
어디 가게?
서울. <laughs> 쪽으로 가야 돼.
<laughs> 난 여기, 오, 오빠 길 잘한다.
이렇게 존만한 길도 모르면 어떡하냐, 씨, 진짜.
<laughs>
우리 동네보다 조그만데, 씨. 따라해 봅시다.